비엠더블유의 미래를 이끌어갈 역대급 신차가 공개돼 화제입니다. 파격적인 디자인과 세대 교체된 powertrain까지 주목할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과연 어떤 특징을 가졌을지 디자인과 제원, 출시일 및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공개된 비엠더블유의 차세대 전기 세단 비전 노이어 클라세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데 최근 SUV concept car인 비전 노이어 클라세 X가 깜짝 발표되며 세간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마치 의도적인 유출인 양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더니 결국 모든 정보가 확인되었죠. 비엠더블유에선 이를 현행 아이엑스쓰리의 후속으로 정했으며 양산차와 concept car의 차이가 거의 없을 것이라 밝혔기에 더욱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또 경쟁 브랜드와 차별화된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에스에이브이라는 별칭을 선보이기도 했는데 대체 어떤 특징을 지녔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먼저 선보인 노이어 클라세의 디자인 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가히 파격적이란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차량인데요. 기존 ix3 대비 조금 콤팩트해진 사천육백오십오 밀리미터의 전장과 이 점 팔 미터급의 휠베이스가 돋보입니다. 스포티지와 비슷한 준중형급의 크기인 것이죠. 전면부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일체형 그릴과 램프인데요. 기존 스파이 샷을 보곤 노이어 클라세 세단 콘셉트와 같은 디자인을 예상했지만 위장막 속엔 자그마한 세로줄 kidney 그래픽이 숨어있던 것이죠. 현행 BMW 차량들이 보여준 세로형 kidney 그릴은 뉴트리아라는 오명을 받았지만 이보다 더 작아지며 클래식 비엠더블유의 맛을 냈고 그 주위엔 iconic glow가 둘러집니다. 처음 이미지가 유출됐을 땐 다소 충격적이었지만 계속 보니 과거 이이이구의 느낌이 나는 것은 저뿐일까요? 코로나 링의 흔적을 남긴 두 줄의 디알엘은 마치 예술작품처럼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듯하며 삼 차원 그래픽도 재미있죠. 양산형에선 이를 얼마나 구현할지 기대가 됩니다. 후드 위엔 V자 굴곡이 강인하고 음각으로 새겨진 로고가 미래적인 맛을 내네요. 하단 범퍼 역시 BMW M 패키지를 연상시키는 각진 그래픽을 넣어 더욱 역동적이죠. 아이엑스와도 비슷한 실루엣을 보여주는 측면에선 짧은 앞뒤 overhang과 넓은 휠베이스로 비율이 탄탄하고 또 그만큼 넓은 실내 공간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뒤로 갈수록 떨어지는 roofline이 스포티하며 양 펜더의 볼륨이 상당한데 특히 후면 shoulder line을 강하게 잡아줘 근육질의 몸매가 두드러지네요. 양산형에선 매립식 도어 핸들이 확인되었고 하단부 rocker panel의 조형도 강렬하게 자리 잡았죠. 최대 이십이 인치의 커다란 휠까지 탑재될 전망입니다. 후면에서도 독특한 디자인 큐와 volumic한 특성은 이어지는데요. 오각형에 가까운 tail lamp는 가로로 길게 뻗어 수평을 강조하고 그 중간엔 전면과 유사한 굴곡이 새겨져 재밌습니다. 여기서도 음각 로고가 존재감을 뽐내며 양산형에선 후면 와이퍼가 hidden 타입이 아니라 조금 아쉽기도 하죠. 기계적인 그래픽과 치켜 올라간 형상의 범퍼부는 차량을 한층 더 경쾌하게 만들어주네요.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차 크기는 준중형에 가깝지만 준대형 엑스 파이브급의 넓은 공간을 보여줄 것이라 전해지는데요. 다만 외관과는 달리 실내는 양산형과 콘셉트카 간의 격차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콘셉트카에선 수평적인 대시보드 위로 기하학적인 메인 디스플레이와 앞유리 하단 panoramic 비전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끄는데요. 이를 보고 링컨 노틸러스와 같은 화면을 기대했지만 이는 구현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대신 양산형에선 쓰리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를 대체해 앞유리 전반에 정보를 띄워줄 전망이죠. 기하학적인 형상의 메인 스크린은 충분히 구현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인스타그램, 비디오 게임 등 차량에서 시간을 보낼 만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한다 전해지네요. 전체적인 실내 레이아웃은 아이엑스와 비슷한 간결한 모습을 예상하며 재활용 소재를 적극 활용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전망이죠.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차세대 모듈형 이브이 플랫폼 위로 최대 백오 킬로와트시 용량의 원통형 배터리 셀이 탑재됐고 에너지 밀도는 기존에 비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다 전해지죠. 육 세대 eDrive 시스템은 고효율 싱글모터와 맞물려 최대 약 육백 마력의 힘을 낼 것이라 기대하며 팔백 볼트 전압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이로 인해 충전 속도와 주행거리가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는데요. 십 분 충전으로 삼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했고 기존 아이엑스 쓰리가 국내에서 삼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인증받았는데 신형이 출시된다면 국내 기준으로도 사백 킬로미터 중반대의 주행거리 인증이 예상됩니다. 국내 인증 기준이 정말 까다로운 걸 감안하면 장거리 주행에도 무리가 없는 수준이죠. 추후 고성능 듀얼 모터 엠오십 trim까지 예고했네요. 추가로 브이투에이치, 브이투지, 브이투엘과 같은 양방향 충전 기능을 탑재한다고 하죠. 마지막 출시 및 가격입니다. 노이어 클라쎄 X의 양산형, 즉 신형 아이엑스 쓰리는 이천이십오 년 중 공개되고 그해 하반기 생산 시작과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이나 이십육 년 초 글로벌 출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볼륨 모델인 만큼 국내 출시는 사실상 확정적이며 가격의 경우 시작가는 육만 달러, 한화 약 팔천만 원 수준으로 점쳐지는 분위기이죠. 국내 판매 가격은 팔천 중반을 예상합니다. 강력한 라이벌로 손꼽히는 GV70 일렉트리파이드가 페이스리프트 이후 칠천 중후반의 가격이 전망되는 가운데 여러분은 어떤 차량에 더욱 마음이 가나요? 자, 지금까지 신형 아이엑스 쓰리의 예고편 비전 노이어 클라쎄 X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양산형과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으로 벌써부터 반응이 뜨거운 이 차량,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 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